안녕하세요. 한 주 한 병씩 와인을 마시는 주당한병입니다. 오늘 마실 와인은 미국 레드 와인 루이스 엠 마티니 소노마 카운티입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간단한 와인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미국 레드 와인이고 이름은 루이스 엠 마티니 소노마 카운티입니다. 빈티지는 이천십팔 년이고 도수는 십삼 점 구 도입니다. 포도 품종은 까베르네 소비뇽 백 퍼센트입니다. 까베르네 소비뇽은 거의 모든 와인 생산국에서 재배되는 포도 품종입니다. 유전자 분석에 따르면 까베르네 프랑과 소비뇽 블랑의 접합종입니다. 거의 전세계 와인 산지에서 재배되고 와인은 기후, 토양, 와인 양조 방식에 따라 제각기 다른 맛을 냅니다. 포도 껍질이 두꺼워 색이 진하고 풍미와 탄닌이 강하며 드라이한 와인이 됩니다. 까베르네 소비뇽은 메를로와 같이 다른 품종과 종종 혼합되지만 단일 품종 와인으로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혼합하면 까베르네 소비뇽의 매우 강한 탄닌과 산도를 부드럽게 할 수 있으며 호주에서는 까베르네 품종의 쉬라즈 품종을 혼합하기도 합니다. 까베르네 소비뇽은 blackcurrant, black cherry, 자두향이 특징적이며 숙성되면 삼나무와 담배상자 풍미를 냅니다. 포도의 완숙도가 부족한 경우 피망향 혹은 식물성향이 스치기도 합니다. 와인 산지는 미국 소노마 카운티입니다. 소노마 카운티는 미국 캘리포니아의 와인 산지입니다. 나파밸리와 함께 미국 최대의 와인 생산지이며 카운티 곳곳에 포도밭이 많아 대한민국 보성의 녹차밭이 연상되는 풍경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나파밸리 다음으로 유명한 와인 생산 지역이지만 나파밸리와는 분위기가 사뭇 다릅니다. 나파밸리가 화려한 부자들의 마을이라면 소노마밸리는 순수하고 소박한 평민들의 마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소노마는 태평양 연안에 가까워 서늘한 해안지대를 제외하면 나파밸리의 기후와 대체로 비슷합니다. 해안가 쪽에서는 훌륭한 백포도주가 생산되며 나파밸리와 인접한 산지에서는 나파와 견주어도 손색이 없이 좋은 까베르네 소비뇽, 메를로, 피노누아, 진판델 등의 적포도가 생산됩니다. 켄우드, 샤또 생진 등의 와이너리가 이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와이너리는 루이스 엠 마티니입니다. 루이스 엠 마티니는 천구백삼십삼 년부터 나파밸리 최고의 포도밭에서 세계적인 수준의 까베르네 소비뇽을 생산하고 있는 와이너리입니다. 천구백십구 년 미국 와인의 암흑기인 금주령 시대에도 미사주로 공급되며 품질을 인정받은 루이스 마티니는 금주령이 끝난 천구백삼십삼 년 구월 나파밸리의 중심인 세인트 헬레나의 와이너리를 신설하며 그 전설의 서막을 알렸습니다. 천구백삼십삼 년 설립 이후 구십 년 가까이 긴 시간 동안 최고의 까베르네 소비뇽 와인을 만들고자 하는 신념으로 고품질의 까베르네 소비뇽을 재배할 수 있는 산지를 발굴하고 겨울철 서리 예방을 위한 송풍기계를 최초로 도입하여 포도밭에서부터 품질 향상을 위한 시도를 하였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노력 끝에 셀러 넘버 이백오십사에서는 로버트 파커로부터 백 점을 받은 Lot Number 원이 탄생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에 롯데아울렛에서 구매한 와인으로 가격은 이만 사천구백 원입니다. 맛을 한번 평가해 보겠습니다. 먼저 전문 사이트 의견은 A 사이트, 당도 일, 산도 삼, 바디감 오, 탄닌 사이고 B 사이트, 당도 일, 산도 삼, 바디감 오, 탄닌 삼이고 저의 점수는 당도 일, 산도 삼, 바디감 오, 탄닌 사입니다. 저의 개인적인 느낌은 와인의 색상은 짙은 루비색을 띠고 향은 처음에 블랙베리 향과 살짝 튀는 알코올 향이 났습니다. 맛의 경우 주요 포도 품종인 까베르네 소비뇽의 아로마는 black cherry, blackcurrant, red paprika, 베이킹 향신료와 삼나무이고 유통사 홈페이지에 명시된 아로마는 체리, 블랙베리, 블루베리, 자두의 과일향에 피니쉬의 코코아, 초콜릿과 오크의 복합미이고 제가 느낀 맛은 블루베리, 블랙베리, 자두의 과일향과 정향, 감초 등의 허브향, 그리고 초콜릿, 오크, 바닐라입니다. 당도는 드라이하고 산도는 적당했으며 탄닌은 조금 높고 바디감은 묵직했습니다. 알코올 도수는 십삼 점 구 도로 조금 높았고 다음날 숙취는 조금 있었습니다. 와인 전문 사이트 비비노의 총점은 삼 점 팔 점이고 저의 점수는 삼 점 오 점입니다. 소노마 카운티의 주요 지역에서 재배한 포도를 섬세하게 블렌딩하여 와인을 양조하며 각 vineyard별로 미묘하면서 특징적인 까베르네 소비뇽의 성격을 조화롭게 블렌딩하였습니다. 까베르네 소비뇽 과실의 맛을 보존하기 위해 주로 스테인리스 스틸 탱크에서 숙성하였고 이후 French oak와 American oak 숙성을 통해 와인의 복합미를 더했으며 여기에 소량의 뿌띠시라를 통해 깊이와 개성을 더했습니다. 당도는 드라이하고 산도는 처음에 좀 높았으나 이내 진정되었고 탄닌감이 좀 높고 바디감은 무거운 와인입니다. 블루베리, 블랙베리, 자두의 과일향과 정향, 감초 등의 spicy한 허브향에 초콜릿, 오크, 바닐라향이 다양하게 조합을 이룹니다. 나름 괜찮았지만 확실히 나파밸리 까베르네 소비뇽과는 가격만큼의 차이가 느껴지는 와인입니다. 그래도 전체적으로 묵직한 바디감과 풍부한 과일향의 조합이 괜찮았던 와인으로 루이스 엠 마티니 와이너리의 입문용으로는 좋은 와인입니다. 미국 루이스 엠 마티니 와이너리의 와인이 맘에 드신다면 비비노 총점 사 점 칠 점에 로버트 파커 점수 백 점에 빛나는 백구십이 달러의 레드와인 루이스 엠 마티니 로트 넘버원 까베르네 소비뇽이나 비비노 총점 사 점 오 점에 팔십사 달러 레드와인 루이스 엠 마티니 몬테로소 비냐드 날리바인 진판델도 좋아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미국 레드와인 루이스 엠 마티니 소노마 카운티 와인을 드시고 개인적인 느낌이나 가격 등의 팁을 댓글에 공유해주세요. 다른 분들이 좋은 와인을 고르는데 도움이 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사람들과 즐거운 시간 되세요.